이, 여러분 입안에 있는 혀가 힘이 더 셉니까? 이빨이 더 힘셉니까? 이빨이 더 힘센 것 같습니다. 이빨이 혀도 막 깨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나 병원에 가면 혀과는 없고 치과가 있어요. 치과가, 치과는 그만큼 이빨이 잘 빠지기도 하고 잘 부러지기도 하고 나중에 다 없어지고 틀니가 되고 그러기도 합니다. 그러나 틀니는 없지 않습니까? 혀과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부드러운 혀가, 입안에 있는 부드러운 혀가 어, 강한 이빨을 이겨요. 어, 중요한 교훈입니다. 우리 말할 때도 어, 이빨 같은 말을 하면 안 되고 혀 같은 부드러운 말을 해야 합니다. 어, 이빨 같은 강력한 강철 같은 강한 강철 같은 강한 모습으로 어, 어, 이길 수 있는데 이기지 못하고요. 혀 같은 부드러움이 결국은 이깁니다. 그러니까 사람 평생 살아갈 때 에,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 해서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는 결국 강, 강력한 강력한 자가 강력, 강력한 강철 같은 막 그런 자가, 그러니까 뭐, 뭐 히틀러 같은 자가, 무솔리니 같은 자가, 동조 같은 자가 세상을 다 휘어잡는 것 같지만 그 결국은 그 사람들 다 망했어요. 근데 결국은 그 사람들을 어떻게 부드러운 쪽으로 유도해서 부드러운 쪽으로 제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아, 성공하기를 원하십니까? 살아, 살아가는, 살아가는 성공적인 인물이 되길 원하십니까? 정말 이김에 살기 원하십니까? 그러면 부드러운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음, 스파르타 교육으로 막 강력하게 확 휘어잡아서 막 강력하게 방향 잡지만은요. 그러나 민주주의를 추구하던 아테나가, 스파르타가 이긴 것이 아니라 아테나가, 아테나 같은 아, 아, 아테네 세력이 이겼습니다. 음, 뭐, 뭐, 아유, 뭐, 강력하게, 강력한, 강력한 투쟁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강력한 투쟁하는데, 음, 어떻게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지금 이천이십삼 년 보내고 이천이십사 년 이제 내년도 사월 달에 있는 총선거를 바라보면서 이 정치권이 이렇게 에, 출발하는데, 정부 여당, 정, 여당이, 이, 여당이 이제 저, 이, 저기, 저기, 그 권력 교체를 했어요. 여당이, 어, 있는 어, <clears throat> 당대표 물러나고 새당 법무장관 하던 새당 대표가 젊은 사람이 들어왔는데 어, 강력한 투쟁을 예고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본래 음, 야당이 음, 정부를 견제하고 강력한 이 투쟁은 정권을 창출하기 위해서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당이 막 여당 대표가 젊은 여당 대표가 어, 막 강력한 투쟁을 막 그냥 싸움 투사같이 막 그렇게 어, 출발하는데 사람들이 막 그냥 아우 젊은 젊은 투사가 왔다고 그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음, 젊은 투사 모양의 젊은 투사 모양의 강력한 이미지, 에, 그 이길 수 있는 것 같지만요, 그렇게 해서 안 됩니다. 역시 좀, 좀 한다면 이길 수 있다면 좀 겸손하고 어, 이빨같이 막 강력하게, 강하게 나오지 말고 겸손하고 물같이 약하고 물같이 순하고 부드러 술로 술리지다 그러고 또 부드러운 이미지. 막 그냥 그 출발할 때 막 젊은 사람이 막 유머하고 막 막 그냥 아, 저, <laughs> 그 사람이 웃기면 다 웃어. 정부 여당을 막 웃기고 막 전, 전국을 막 웃기고 막, 막 폭소가 터지도 웃고 춤추고 막 박수치고 막 축제하면 좋을 텐데 강력한 이미지로 확 휘어잡겠다는 식으로 하니까 아마 거기 참석한 사람들도 말이 물갈이 대상이 돼서 공천을 못 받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음, 보다 겸손하고 부드러운 모습으로 유머가 가득한 모습으로 출발하면 이길 가능성이 있는데 그럴 그 강인하게 강력하게 나오니까 이길 가능성이 없는 것 같이 느낍니다. 그러나 이제 젊은 사람으로서 탈당한 전 대표는 그 이튿날 탈당 기자회견했는데 무슨 음식점에서 탈당 기자회견했는데 보다 더 부드럽게 합리적으로 또 문제를 보고 미래를 내다보면서 그 얘기한 것 같습니다. 어, 그 사람이 성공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러나 역시 미래를 말하고 어, 부드럽게 차근차근하게 사람 생각나게 하는 그런 한데 젊은 사람이 두 사람 대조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에 대한 이미지가 막, 막 그냥 아주 강력한, 강력한 투사, 뭐, 뭐, 강력한 투사인데 막 박정희 대통령한테 짓눌리고, 어, 전두환 군화에 짓밟힌 이런 사람이니까 막, 그렇게 막 그, 그런 사람이니까 짓눌리던 사람이 막 강력한 보복한 전라도를 경상도 세력에 짓눌렸으니까 강력한 전라도, 전라도식의 에, 막, 어, 그런 보복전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 김대중 대통령이 강, 강력한 이미지, 이빨이야, 이, 이 혀가 아니라 이빨 같은 강력한 이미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저 사람이 막 그냥 정권을 잡으면 막, 막 전라도 세력이 총무장에서 저, 저, 이 사람을 앞세워 전라도 총무장에서 막 이 경상도 후드 잡을 거나 이렇게 <laughs> 제가 고향이 경상도, 경상도 친척 친척들이 막 제 아는 친구들이 그런데 그분, 그분을 잘못 알고 있어요. 음, 에, 강력한, 강력한 거는 어, 논리가, 논리가 강력한 거고, 어, 어, 절대로, 절대로 정치 보복은 자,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세력이 있었지만 절대로 자기 생애 속에, 자기 생애 속에 절대로 정치 보복 안 한다는, 예, 그런, 그런 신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 좁은 땅덩어리에 태어나서 땅덩어리도 좁은 것도 서러운데 크, 마음이 좁아서 막 갈라지고 싸우는 것, 동서남북 싸워서는 안 된다. 민족, 민족 화해와 협력을 부르짖었습니다. 경상도, 전라도 절대로 싸워서는 안 되고, 이 화해, 서로 이 이해하고 품고 용서하며 사랑을 부르짖고, 특별히 북한에 대해서도 수틀면 후드려 팬다, 참수, 목, 목 뺀다, 참수작전 한 지도자 북한, 어, 김, 뭐, 김정일과 그 세력들 목 뺀다, 이런 멸광 이런 말 하지 않고, 이제는 역사가 이만큼 흘렀으니까 예, 예, 품어야 된다. 그런 말은 부드러운 이미지로 등장했어요, 이분이. 그리고 제가 몇 번 모시고 우리 원주에 몇 번 모시고 우리 영, 원주 영광에 모시고 몇 번 강연했지 않습니까? 음, 우리 교인들이, 음, 또 우리 원, 원주 시민들이 깜짝 놀란 거는 한 두 시간 강연하는데 오 분마다 웃겨요. 폭소가 터지더라고. 그, 그, 그 얼마나 웃기는, 웃기고 재밌게 말하는지, 웃기고 재밌게 그냥 웃겼다 울렸다 울렸다 웃겼다 하는 그런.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말하고 그 강력한 신념을 갖되 재밌게 말하고 부드럽게 하고 유머가 있는 분이다. 그래서 그 해에 어, 이분을 우리가 모시게 되고, 우리가 또 제가 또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는데, 그 해 인기가 제일 낮았는데 그 해 에, 우리 원주에 우리 교회 와서 기도, 어, 기도하고 어, 이 두 시간 동안 울며 웃기는 막 말하고, 근데 그때부터 인기가 높아가지고 그 해 대통령 당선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김대중 대통령은요, 그러니까 북한 정책도 화해와 협력이잖아요. 화해와 협력에 북한을 뭐 북한 당국자 목을 베겠다는 거, 뭐 수틀리면 호들갑 패겠다는 거, 핵전쟁도 불사하겠다는 거, 뭐 <laughs> 그런 말 안 하고 그저 그 이솝 우화에 나온 얘기, 이, 이 뭡니까, 바람, 바람과 해경, 바람과 저 길 가는 나그네 옷을 벗길 사람, 바람이 옷을 벗긴다 했는데 안 해요. 어, 길 가는 나그네 옷을 벗긴 건 햇님이에요. 햇님이 막 뜨겁게 비추니까 더워서 벗게 되잖아요. 햇빛 정책이, 햇빛 정책인데, 그래서 사실상 그것은 햇빛 정책이 아니라 임동원 그, 그 당시에 심부름한 임동원 통일부 장관, 국정원, 음, 그 원장에 의하면요, 음, 그것은 이제, 어, 원수를 대적하지 말라, 원수를까지도 사랑하라, 모든 상관 더불어 화목하라, 원수가 없는 걸 함께 맡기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마, 악으로, 악을 선으로 갚으라. 로마서 십이 장에 있는 말씀, 복음서에 있는 말씀. 햇빛 정책이 아니라 실제로 사랑, 사랑 정책이라고요. 그리스도의 사랑의 정책인데, 이, 그러니까 정치인들조차, 정치인들은 강력하게 상대방을 다 때려잡, 다 잡겠다고, 죽이기, 죽겠다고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 그렇게 하면 이기는 것 같지만요, 어, 결국은 상대방이 이를 갈고 보복하고 하게 되니까 이제 부드러운, 부드럽게, 부드러운 게 얘기입니다. 혀같이 써야 돼요. 부드럽같이. 예, 예, 부드럽같이. 저 가지, 나뭇가지에 이제 봄이 오면 나뭇가지에 꽃, 꽃이 피는데 부드러운 아주 작은 연한 가지에, 예, 꽃이 핍니다. 이사야가요, 이사야를 생각하는데 믿음의 조상, 기도의 조상 이사야를 생각하는데, 이사야는 메시아를 예언한 분, 처녀가 잉태 애를 낳는다는 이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잉태 소식도 전하면서 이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냐 이렇게 예언을 했어요. 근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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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강의 왕으로, 어, 예수 그리스도를 평화의 왕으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인데 평화의 왕으로 오신 것으로 그렇게 예언되었어요. 전쟁을 쉬게 하시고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깨치시고 칼을 쳐서 보석을 만드시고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않고 이렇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거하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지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는 그런 그 천진난만한 신천신지의 그런 부드러운 세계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어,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에 연한 순 같은, 네, 연한 순 같은 이런 모습으로 오신다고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이런 예수 그리스도, 이 뭐, 아이고, 보잘, 뭐, 연한 순 같은 모습으로 찔리고 상하고 징계받고 채찍맞고, 뭐, 이거 고난의 종, 고난받는 종으로 이기는, 뭐 싸워 이기는 분이 아니고 고난받는 종으로 이렇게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평화를 위한 모습으로 이렇게 오시는데, 음, 뭐 이래가지고 뭐 되겠느냐 싶지만요. 예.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오셔, 오셨는데 정말 총 한 자루 칼 한, 나폴레옹이 말한 것처럼 총 한 자루 칼 한 자루 없이, 나폴레옹은 총으로 칼로 세상을 휘어잡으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유배에서, 유배 가서 알고 보니까 나사렛 예수 보니까 자기는 그렇게 살았는데 예수는 뭐 총 한 자루 칼 한 자루 없이, 예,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사신 분이에요. 부드러운 예수님이세요. 부드러운 예수님. 예수님의 인격은 성령 열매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인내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예수님 성품이세요. 성령 열매는 이런 예수님의 성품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세상이 달라지게 됐습니다. 주전 주, 예수님 오시기 전, 예수님 오신 이후 이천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예수님 오신 이후 이천이십사 년인데, 아, 시간에 누구, 뭐, 뭐, 누, 어디 유명한 사람의 시간 맞춘 시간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시간 맞췄어요. 이게 예수님. 예수님이 시간의 주님도 공간의 주님. 뭐, 뭐, 이 동, 도양 서양인데 서양 할 때 기독교, 서구 기독교 문명이라지 않습니까? 서구 기독교 문명을 중심해서 이 막, 막 문물이 발전되고 인재가, 인물이 생기고, 그래가지고 신대륙, 그 유럽, 전 유럽, 영국, 뭐 신대륙, 그 아메리카, 그래서 오늘날 여기까지 전 세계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전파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부드러운 예수님, 강력한 이 강력한 폭탄 같은 <laughs> 이런 예수님, 사랑의, 사랑의 하나님께서 사랑의 예수님 보내셨는데, 보내셨는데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하셨어요. 수tum 후드려 패 죽인다 <laughs> 아니고, 부활 승천하셔도 부활 승천, 부활이 승천하시기 전에 뭐 보복하고 <laughs> 로마 보복하는 게 헤롯과 뭐 시자에 보복하는 것이 아니고 빌라도에 보복하는 것이 아니고, 그건 하나님께 맡기고 내 성령이 임하면 성령을 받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사랑으로 나 예수의 증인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설교, 이런 얘기 막 몇백 번, 많이, 많이, 수십 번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튼요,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아서 이렇게 부드러운, 부드러운 예수 이미지, 부드러운 예수님의 그 삶을 사는 이것이 결국은 세상을 이긴다. 결국은, 결국은 이 세, 세상 이긴 부드러운 이 사랑이 결국은 세상을 이긴다. 사랑, 예수 믿는 믿음이 세상에, 예수 사랑을 믿는 믿음, 피사랑을 믿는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 생각이 되었습니다. 뭐, 아이고, 윤석열 정부 뭐 강력한 이미지로 수틀리면 뭐 후드려 패고 뭐 이 북한 지도자들 목을 떼겠다, 참수작전 생각하고 막 했는데 막 그냥 도발하면 막 그냥 응징하겠다 하는데, 아니, 뭐 김대중 그, 어, 노무현, 뭐 문재인 터 닦아놓은 거 이거 다 틀려먹었다. 이건, 이건, 이거 공산, 공산당 키운 거고 맞지. 지금까지 막 너무 부드러워서 안 돼. 지금 강력하게 후드려 패야 되겠다 싶은 그런데, 근데 뭐 북한도 막 강력하게 후드려 패야 되겠다 그러고 우리도 후드려 패야 되겠다 그러고 서로 막, 서로 막 달리는 열차 충돌하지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그럼 여러분 그렇게 하는데 치킨 게임 같은 그렇게 하는데 결국은 어떻게 돼요? 같이 망하는 거 아닙니까? 북한 또 북한 망하게 한다? 그러면 같이 남한도 같이 망하는 거 아닙니까? 좁은 땅덩어리에서. 어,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살면서 이사야가, 이사야가 부드러운, 부드러운 메시아를 소개한 이사야를 생각하고, 어, 어떻게 하든지 이 모든 이 선거전, 삼월달 선거전에서도요, 부드러운 이미지로 이렇게 이 부드러운 이미지로 접근하고 부드러운 평화, 평화를 기반으로 한 민주주의를, 평화를 기반하는 민주주의 방향을 잡는 그 당이 이길 것입니다. 강인한 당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부드러운 이미지로 민주 평화 방향을 잡는 그 당이 이긴다고요. 어, 이렇게 에, 정말로 에, 이왕이면 감동적인 생애를 살고 부드러운 이미지로 많은 사람 안심을 주고 이, 이, 이 일촉즉발의 전쟁 분위기가 감도는 이 한반도를 정말 희망찬 한반도로, 문화강국으로, 평화강국으로 부유하게 하고 수많은 인재를 발굴하는 아시아의 진주 같은 이 나라를 일으키자면, 그래도 마을마다 면마다 도시거리마다 빌딩마다 빌딩마다 교회를 중심해서 부드러운 예수 이미지로 어, 출발하는 그런, 어, 그 이것을 위해서 교회가 외치고 교회, 교회가 이렇게 살고 또 교회가 이 세상을 이렇게 방향, 부드러운 방향으로, 어, 사랑 방향으로 세상을 이끌어가는 그런 새 한 해를 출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